그래도 오늘 시, 쉬는 날에서, 오늘 지금 쉬- 쉬는 날이세요?
네, 맞습니다.
아, 그래서 네, 차 보내고 여기 좀 조심해요. 화물차에 서 있으면 위험한데. 예, 그래서 일 차만 붙으시면 돼요. 예. 혹시 보면 그 이제 레이부터 저렇게 장착했잖아요.
네.
이게 아직 이거 장착 안 하신 분들한테 혹시 혹시 레이 카페도 동호 가입돼 있죠? 아직 아직 그지 맞죠?
어, 네, 맞습니다.
예, 그래서 혹시 아직 장착 안 하신 분들한테 저희 거 장착하시면 어떤 분이 좋다라고 좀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어요?
어, 확실히 일단 달아보시면은 확실히 그 차가 나가고 하는 그게 확실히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
예. 어, 그러니까 사장님 이 플라시보라고 생각하세요?
어, 아닌 것 같아요.
그렇죠, 아니, 아니죠, 맞죠?
그러니까 예, 연비도 그렇고 지금 차가 이제 확실히 그냥 몸소 닿는 게 확실히 있습니다.
예. 예, 바로 이게 특히 알피엠이라든가 뭐 뒷당김 그런 게 다 느껴지죠.
예, 예, 맞습니다.
가끔씩 보면 사람들이 이제 안 해보신 분들이 그 플라시보다 막 그런 얘기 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우선 먼저 한번 해보고 해봐라, 그죠, 맞죠?
예, 예, 맞습니다. 예,
예, 그렇죠. 앞으로 관리하죠.
예,
그게 이게 좀 이 차가 잘 나가면 좀 앞으로 관리하는 성질이 생기기 때문에, 예. 좀 감안해서 브레이크 잡으셔야 돼요.
예.
예. 어, 지금 제가 지금 아까부터 영상 찍고 있거든요.
아,
예, 그래서 어, 목소리만 나오기도 괜- 괜찮으세요?
아, 네.
예. 그 저희 거, 저희 거 보면 이제 레이에도 이미 장착했다가 이제 차 기변하면서 이제 그 모닝 장착했잖아요.
예, 네.
지금 이게 내려올 때는 느낌 어떠신 것 같아요? 지금 보면?
어, 확실히 이 잡고 가는 게 그게 줄어드는 것 같아요.
아, 뒷당김 맞죠? 예. 그리고 가속은, 가속력은 어떠세요?
가속도 페달 뗐을 때도 자연스럽게 그 붙어가지고 확실히 예,
예, 좌회전. 어, 죄송합니다. 예, 좌회전이요? 죄송합니다. 어, 빨리 말해야 돼. 예. 가속도 그대로 괜찮죠, 그죠?
예,
그 뒷당김이 줄어들면 운전할 때 되게 편하거든요.
예, 맞습니다.
그래, 맞죠? 예. 이게 뭐 움찔했다가 나가잖아요, 그죠?
예,
그리고 제가 가속할 때 알피엠 같이 훅, 훅 치는 거 맞죠, 그죠?
예,
방금 전에 언덕길 갔다 왔는데, 예.
예,
그래도 오늘 시, 쉬는 날에서, 오늘 지금 쉬, 쉬는 날이세요?
예, 맞습니다.
아, 그래서, 예, 차 보내고, 여기 좀 조심해요. 화물차에 서 있으면 위험한데. 예, 그래서 일 차만 붙으시면 돼요. 예. 혹시 보면, 그, 이제 레이부터 저렇게 장착했잖아요.
네.
이게 아직 이거 장착 안 하신 분들한테 혹시, 혹시 레이 카페도 동호 지금 가입돼 있죠? 아직, 아직 그지 맞죠?
어, 네, 맞습니다.
예, 그래서 혹시 아직 장착 안 하신 분들한테 저희 거 장착하시면 어떤 분이 좋다라고 좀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어요?
어, 확실히 일단 달아보시면은 확실히 그 차가 나가고 하는 그게 확실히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
예. 어, 그러니까 사장님 이 플라시보라고 생각하세요?
어, 아닌 것 같아요.
그렇죠, 아니, 아니죠, 맞죠?
그러니까 예, 연비도 그렇고 지금 차가 이제 확실히 그냥 몸소 닿는 게 확실히 있습니다.
예. 예, 바로 이게 특히 알피엠이라든가 뭐 뒷당김 그런 게 다 느껴지죠.
예, 예, 맞습니다.
가끔씩 보면 사람들이 이제 안 해보신 분들이 그 플라시보다 막 그런 얘기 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우선 먼저 한번 해보고 해봐라, 그죠, 맞죠?
예, 예, 맞습니다. 예,
아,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먼 길 오셨는데, 어, 도움돼서 다행입니다.
예. 아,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고맙습니다.
예.
예.